1388년 음력 5월 고려말 위화도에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을 소개합니다. 최영 장군의 명령으로 이성계는 요동 정벌을 위해 38만 대군을 이끌고 출정했습니다. 하지만 위화도에 도착한 이성계는 중대한 결단을 내립니다. 당시 명나라와의 전쟁은 승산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성계는 배가 고파오는 백성을 두고 무익한 전쟁을 할 수 없다며 회군을 선언합니다. 이 결정은 단순한 철군이 아닌 고려 왕조의 운명을 뒤흔든 정치적 사건이었습니다. 회군 후 이성계는 최영 일파를 제거하고 정치적 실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는 후일 조선 건국의 발판이 되었죠. 위화도 회군은 한 장수의 결단이 역사의 흐름을 바꾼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이후 이성계는 새로운 왕조의 기틀을 다지며 조선의 건국으로 나아가게 됩니다.